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 주일 오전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제목은 구원과 생명의로의 초대입니다. 구원과 생명의로의 초대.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돈을 받지 않고 포도주와 젖을 주십니다. 이것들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이 먹고 사는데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돈을 받지 않고 주시려고 사람들을 초대하십니다. 사람이 사는데 반드시 필요한 게 값없이 주어진다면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겠죠. 이것은 꿈만 같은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꿈 같은 삶을 그냥 주시기 위해서 초대하시면서 또한 사라는 말씀도 하십니다. 돈이나 값을 내지는 않지만 또 다른 어떤 게 지불돼야 함이 암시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본문에서는 성령과 신부가 계시의 말씀을 듣는 자, 목마른 자와 계시가 약속하는 복을 원하는 자들을 주님께로 초대합니다. 그들이 초대받고 예수님께 온다면 너무나 귀한 생명수를 사람이 돈을 지불하지 않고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처럼 계시록에서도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값을 받지 않는 귀한 것, 생명수를 주시겠다 하십니다. 이사야서 말씀은 사람들에게 돈을 내지 말고 그 무언가로 젖과 포도주를 사랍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값을 내지 말고 생명수를 받으라고 합니다. 사람이 직접 돈은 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 값으로 지급하면 생명수를 주십니다. 우리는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지불해야 하는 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 자신임을 생각합니다. 구약의 말씀도 신약의 계시록도 아주 아주 값비싼 풍요롭고 영원한 생명의 삶을 하나님 혹은 예수님이 주십니다. 계시록은 이런 귀한 구원과 생명의로 사람들을 초대하는 이가 주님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신 주님이 사람들을 구원과 생명으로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의 복된 자리, 구원, 그리고 생명수, 생명강, 생명나무로 부르십니다. 하지만 모두가 초대에 응하는 것은 아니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과 음료가 필요합니다. 믿는 사람과 이 땅에서의 유한한 삶이 다가 아니 말고 영원한 삶을 구하는 사람만 하나님의 초대에 응합니다. 이 시간 구원과 생명에로의 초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초대에 늘 아멘하시고 순종하심으로 그 복을 받아서 영원토록 누리는 이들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사자를 보내어서 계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 예수는 교회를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주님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요한계시록이라는 편지를 쓰셨습니다. 이 계시의 편지를 전할 자로는 자신의 제자 요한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의 대사가 되어서 성도들에게 그분이 앞으로 행하고 이루실 일을 전합니다. 그 까닭에 이 계시의 말씀을 듣는 이들은 이것을 소중히 여기고 순종함으로 따라야 합니다. 그래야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계시록 처음과 마지막 장에서 자신을 세상의 처음과 나중이라 소개하셨습니다. 그랬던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자신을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라 하십니다. 뿌리는 식물이나 나무의 시작입니다. 뿌리가 물과 양분을 땅에서 끌어올려야 나무의 식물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뿌리가 없다면 나무나 식물은 살 수가 없겠지요. 예수님이 자신을 다윗의 뿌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다윗을 살 수 있게 하시고 존재케 하시는 근본이신 것입니다. 다윗은 주님 없이는 삶을 시작할 수 없었습니다. 이 땅에 존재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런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 그는 이스라엘 역사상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를 최고로 존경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매우 중요하고 전부와 같은 이인 다윗도 예수님 없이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다윗의 시작이신 주님이 하나님이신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다윗의 뿌리신 분, 곧 이스라엘을 존재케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없겠죠. 오히려 다윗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다윗이 주와 그리스도를 믿고 섬겨야 할 분입니다. 그리스도이신 분이 다윗의 머리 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다가가기가 쉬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다윗의 뿌리라는 말씀을 이스라엘이 아닌 신약의 교회들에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주님이 신약의 성도들을 새로운 이스라엘로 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 오신 예수님이 새 이스라엘인 교회와 성도의 뿌리이신 것이죠. 다윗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신약의 교회와 성도들도 존재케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이래서 주님은 자신을 다윗의 뿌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어서 자신을 다윗의 자손이라 하십니다. 다윗의 자손은 다윗의 후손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다윗 언약과 관련지어서 오시는 분, 다윗이 이야기한 주님, 곧 사람들의 구원자이심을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 절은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향하여 주어진 말씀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이새의 아들, 그 다윗이 아닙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이 곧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나라는 그분이 다스리실 메시아 왕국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름으로 특별히 보내시는 분, 구원자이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인간 다윗의 자손이라는 문자적 개념의 한계에 갇힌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 까닭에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 이전에 다윗의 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하심으로 사람들이 인간 다윗의 후손쯤으로 생각하는 걸 방지하십니다. 마치 최초의 제사장 아론과 그 반차의 제사장이 있기 전에 멜기세덱과 그 반차의 하늘 제사장이신 주님이 계셨음을 말씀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은 다윗이나 아론을 능가하신 그분, 그들 위에 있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자신을 다윗의 뿌리와 그 자손의 의미를 합한 것과 같은 뜻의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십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 칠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면 이전에 다윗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화하셨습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 칠 절이죠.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다윗과 그 자손, 곧 믿음의 자손들에게 항상 등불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 사람들이 헤매고 길을 잃지 않도록 예수님이라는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배들이 어둠 속에 헤매지 않게 도우시는 광명한 새벽별, 금성 같은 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결국 주님은 성도들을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은 성령과 신부되는 교회를 통해서 자신이 약속하신 구원과 생명의로 사람들을 초대하십니다. 십칠 절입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계시의 말씀을 아멘으로 듣는 자와 이 말씀에 목마른 자, 이 약속을 원하는 자는 모두 다 주님께로 옵니다. 와서 아무런 돈과 대가가 없이 주님이 주시는 생명수를 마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수라 하셨고 생명의 떡이라고도 부르셨습니다. 그런 주님이 자신의 보좌에서 나오는 생명수를 마시고 생명나무와 생명나무의 생명과를 먹으라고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이 초대에 응하는 건 아니지요. 주님이 자신의 많은 종을 통해서 놀라운 구원과 생명의 잔치로 사람들을 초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나 하루하루 일하기 바빠요 라고 하고 내 즐거움을 누리는 것만 해도 족하여 라며 손사래를 칩니다. 이들은 초대에서 제외되지요. 또 주님의 초대를 알지만 바로 응하지 않고 미적거리는 자들도 구원과 생명이 넘치는 세계로의 초대에 가지 못합니다. 그들은 구원과 영생에서 제외될 것이며 영원한 복도 누리지 못합니다. 다른 모든 세상 것을 내려놓고 빨리 응답해야 합니다. 그렇게 준비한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명수와 생명과를 먹고 마시며 영생을 누립니다. 그들은 보석보다 아름답고 찬란한 곳에서 금이나 금강석보다 찬란한 사람들이 됩니다. 그 아름답고 복이 가득한 곳에서 영원하신 주님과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죠. 예수님의 요한을 통해서 모든 성도를 이 축복의 자리로 초대하셨습니다. 아니, 성도가 아닌 자들도 이 말씀을 듣고 아멘한다면 그 자리로 갈 수 있겠지요. 이 초대에 적극 응하여 믿음과 사랑 그리고 세마포 옷을 씻으며 준비한 자들은 그분이 주리라 주시리라 약속하신 영원한 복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이라는 계시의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편지에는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이 가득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오심을 잘 준비하여서 구원과 영생을 얻으라고 초대하십니다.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삶, 생명수와 생명나무, 생명과를 누리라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한 영생을 누리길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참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코로나 이후로 사람들이 결혼식 등의 초대에 자유롭게 참여하는 게 좀 줄어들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모이는 곳은 어쩐지 코를 내놓고 숨 쉬는 게 조금은 걱정됩니다. 그래도 누군가 우리를 생각하고 초대한다면 우리는 기뻐할 것입니다. 더욱이 그 사람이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우리도 그를 기뻐한다면 우리는 이 초대에 즐겁게 응할 것이지요. 어른들은 자신의 생일에 다른 이를 잘 초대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초등학생이나 청소년들은 자신의 생일에 마음에 드는 친구들을 초대하곤 합니다.
본문에서도 이러한 초대가 나옴을 봅니다. 세계적인 재벌이 우리를 초대한다면 어떨까요? 초대해 올 때는 아무것도 준비하거나 가지고 오지 말고 몸만 오라고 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걱정되거나 두려울까요? 아니면 신나거나 기대가 되겠습니까? 아마도 우리 대부분 크게 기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언가를 해주고 싶어서 부르나 보다 생각도 들겠지요. 우리는 그분이 초대하는 숙소는 어떨까? 또 우리가 먹게 될 음식은 어떤 종류일까? 기대가 많이 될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갈 곳은 이 세상에서 최고이겠지 생각하며 흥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참 좋은 흥분이겠죠. 세계적인 재벌이 초대에도 마음이 들썩입니다. 하물며 온 세상과 우리를 지으신 분이 초대한다면 어떨까요? 창조주이신 분이 우리를 초대하면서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런 귀한 초대를 하시면서 어떤 대가도 받지 않으신다니 너무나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초대에 우리의 삶은 이제 엄청나게 달라지겠지 하는 소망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사시는 곳은 어떤 곳일까요? 우리가 잠자게 되는 곳은 또 어떨까? 생각도 되고 흥분도 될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맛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맛있겠지 하며 잠도 안 올 수 있습니다. 바로 창조주시고 새 세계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설렘과 기분 좋은 흥분이 가득한 곳으로 초청하십니다. 아멘. 그러시면서 자신을 다윗의 뿌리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최고의 왕 다윗을 있게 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라고도 하십니다. 다윗의 자손은 메시아, 구원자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다윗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런 분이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세상의 그 어떤 좋은 곳과 비교할 수 없게 너무나 좋은 곳으로 초대하십니다. 그 어떤 재벌도, 그 어떤 왕이나 대통령도 이런 초대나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분을 믿고 그분의 오심을 준비만 하면은 이 세상 그 어떤 곳보다 좋은 데 갑니다. 가서 그분이 주시는 모든 걸 우리 것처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조금만 좋은 것 받아도 기분이 좋은데 그것들은 불완전하고 완벽하지 않아요. 고장 잘 나죠. 하지만 그 세계에서 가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고장이라는 것 없습니다. 불완전한 것 없습니다. 하나님이 완전하시니 그 모든 것들이 다 완전합니다. 영원토록 말입니다. 그걸 누리며 산다는 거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우리는 상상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의 어둠을 밝히고 사람들이 갈 곳을 밝혀주는 광명한 새벽별 금성이라고 하셨습니다. 금성은 예부터 사람들의 길잡이 별입니다. 어두운 산속에 있는 사람도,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도, 바다 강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해운업자도 이 별을 보고 갈 목적지를 잡고 나아갔습니다. 이렇게 삶의 방향을 보여주시는 새벽별이신 주님의 초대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분은 우리 앞에 어둠을 비추어 주시고 천국과 새 예루살렘을 비추어 주십니다. 이런 예수님이 계셔서 우리는 천국까지 그리고 새 예루살렘을 향해서 담대하게 가십시오. 그리스도이신 주님은 이런 곳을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어떠한 재벌보다도 풍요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보여주시는 새 예루살렘은 우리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고 황홀하게 만듭니다. 보석으로 표현된 그 세계, 세상의 재벌은 우리에게 이런 세계를 줄 수 없습니다. 그가 초대해봐야 이런 보석 단 한 덩어리도 주지 못합니다. 보여줄 수도 없습니다. 아니, 우리에게 생명수 한 모금도 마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가 주는 물은 우리가 마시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가 먹는 음식은 대단한 셰프가 단지 우리가 먹는 비슷한 재료로 요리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초대하신 곳은 생명이 넘치고 넘쳐서 강처럼 흐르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 간다면 우리는 누구나 영생을 얻습니다. 우리는 불로초를 찾기 바랐던 진시황도 부러워할 사람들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성령과 주님의 신부되는 교회를 통해서 이런 축복이 넘치고 생명이 넘치는 곳으로 초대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분의 초대에 아멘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분이 초대할 곳에 갈 자격이 주어집니다. 또 우리는 괴롭고 고통스러운 삶이 아닌 영생을 꿈꾸는 것입니까? 영원한 삶, 세상의 갈급한 물이 아닌 예수님이 주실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기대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주께서 새 예루살렘에서 주실 생명수를 마시게 됩니다. 이 모든 걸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합니까? 그러면 우리 모두 주님의 초대에 응하십시오. 주의 오심을 믿음과 사랑으로 신속히 준비하십시오. 주께서 주실 구원과 생명수와 생명과도 지금 소망하고 기대하십시오. 그래서 주께서 주실 구원과 생명을 넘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갈급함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 예수님이 허락하신 모든 복을 우리 것으로 만드십시오. 영원히 행복한 세계에 가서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함으로 살아갈 날을 꿈꾸시고 오늘을 믿음과 사랑과 회개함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오늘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구원과 생명에로 우리를 초대하시면서 계시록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니 설레입니다. 흥분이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소망이 생깁니다. 하나님, 우리를 천국으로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과 저 영원한 새 예루살렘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는 아버지 땅에서 떠날 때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세계, 하나님 기가 막힌 세계, 하나님 아무도 생각할 수 없는 세계에 이를 것을 믿사오니 주여 우리를 그 상으로 그 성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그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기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